아, 진짜 하나에서 또 속썩이지 마라. 진짜 나 미친다. 어, 뭐야? 오, 야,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야, 초록색에 룬이 나와버리네 이거. 아이, 감사합니다. 잠깐 일단 30개 확실하게 모았고. 야, 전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거 룬이 있었어요 형님들? 잠깐 다시 한번 볼까? 룬이 있었나? 아, 룬이 있었구나. <laughs> 아, 일단은 30개 확실하게 모았고 남은 거 일단 싹 러시 갈게요 그냥. 태석이 형님 말 들을게요. 일단 제가 형님 거 날렸으니까 형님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. 만약에 형님이 한 땀 한 땀 하라 그러면 한 땀 한 땀 하고, 다중강화로 하라면 다중강화 갈게요. 그러면 되잖아. 저번에도 24개를 다중으로 했다가 망하셨다고, 어? 무조건 한 땀 한 땀 해야 된다고 하시네요. 다중강화가 그만큼 안 뜬다는 거 아니야 지금. 야, 다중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저 형님이 날 지르기 전에 지금 살려주신 거네. 그러면은 23%. 진짜 내 리니지 5년 인생의 오룬 한번 차보겠습니다. 3, 2, 1. 오룬. 아이씨, 진짜 오룬 뭐 있냐 이거? 이거 뜨면은 여태까지 날린 거 다 묶습니다. 가자 영웅경가. 제발 진짜 하나만 뜨자. 진짜 하나만 가져가자 진짜. 아이씨 진짜.
아, 이미 멈출 수가 없다 형들.
아, 씨, 진짜. 아, 미치겠네. 아, 씨. 아니, 경갑은 어차피 복고 받을 수 있어요. 진짜 오룬이 이렇게 힘든가? 아, 눈물 날라 그래 진짜. 나 한 달 동안 뭐 했냐고 <laughs> 형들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형들도 다 봤잖아요. 한 달 동안. 한 달 동안 열심히 모았다고 진짜. 이씨. 이거 날리면은 앞으로 모을 동안 좀 쓸 게 없거든 지금. 아, 뭐야? 뭐야 방금 이거? 뭐 아무것도 안 줘? 아, 머리 아파 진짜. 미치. 아, 머리 아파.
마이노 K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이씨, 진짜. 아덴 올랐구나. 아주 싹 털어보자. 씨. 진짜 미치겠네. 아, 막 미칠 것 같아 진짜 형들. 아, 열받아 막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형님들? 나 이런 적이 처음이야 거의 진짜. 이렇게 열받은 적이. 이럴 때 어떻게 해 형들? 뭐 해야 돼 이럴 때?
이것만 뜨면 된다. 아이씨. 다이아도 없네. 이씨. 아이씨, 안해. 아이. 아이. 뭐야, 형님들 저 들어갈게요. 멘탈 좀 챙겨서 오겠습니다.